11일 오후 2시 서울역 광장에서 한국자유총연맹이 주최한 북, 개성공단 가동중단 철회 촉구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박창달 한국자유총연맹 회장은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등 군사적 위협에 이어 남북 경협의 상징인 개성공단을 폐쇄 고조시킨 북한에 개성공단 가동중단 철회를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안보와 상관없는 민간 부분을 인질로 삼고 남북 경제 협력의 보루를 무너뜨리려 하는 것은 남북 관계는 물론 국제 여론을 악화시키고 북한은 투자 기피국이라는 낙인만 심화시킬 뿐입니다.
국민들 또한 북한의 어떤 도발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보의식을 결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